자, 아메리카노는 뭐냐면 말 그대로 말씀드렸죠. 이제 미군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이탈리아로 이제 파견을 나가게 돼요. 이, 이탈리아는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의 주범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이제 미군이 이제 그 지구로 이제 파견을 나가게 되는데, 이탈리아 갔는데 이탈리아 사람들 에스프레소 잘 마시는 거야. 아, 근데 이 미군들은 이거 못 마시는 거 너무 독해서. 그래서 거기다 이제 뜨거운 물을 갖다 타서 주게 돼요. 그래서 그게 이제 아메리카노가 된 거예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그 아메리카노하고 그만 이제, 이제 롱블랙이 있어요. 롱블랙. 롱블랙도 거의 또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롱블랙은 보통 이제 호주 쪽, 호주 쪽. 요거의 차이는 여러분들한테 카톡상으로 이렇게 보내드렸듯이 뭐냐면 어느 게 먼저 들어갔느냐. 자, 에스프레소가 있어요.
조금 자신이 이제 조금. 오케이, two shot?
자, 자, 아메리카노 뭐냐? 자, 에스프레소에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주는 거예요. 간단해요. 그렇죠? 보통 아메리카노는 그래서 머그잔에다가 여기 two shot 집어넣었잖아요. 그래요? 그렇죠? 이래가지고 한 삼백 밀리리터에서 뭐 이렇게 정도 이렇게 부어준 게 이게 아메리카노. 롱블랙은 뭐냐? 롱블랙은 뜨거운 물에다가 에스프레소 갖다 넣어주는 거예요.
음.
그래도 맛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이 모양하고 이 모양하고 어느 게 더 멋있어, 아, 맛있어
아, 크레마가,
크리마가, 크리마가 다르네요.
보여요? 아, 크레마가 있는 게 더 맛있어 보이죠.
어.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요거하고 요거의 차이는 뭐예요? 요건 two shot 집어넣었어요. 요건 one shot 집어넣었어요.
네, two shot, one shot.
그쵸?
네, 네, 네.
진한 차이가 어떤 게 더 진하겠어요?
Two shot이 two shot.
같이 롱블랙, 이걸 롱, 롱블랙 시작하는 거예요. 롱블랙. 롱블랙. 자, 롱블랙은 보통 한 오 온스 정도. 사 온스, 사 온스, 오 온스 정도 백이십 밀리리터 잔에다가 두 잔을 two shot을 집어넣는 거예요. 아메리카노는 보통 뭐냐면, 아메리카노는 보통 뭐냐면, 이제, 두, one shot에다 보통 얼마 정도 주면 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오 온스에서 한 육 온스 정도 집어넣는 거예요.
어, 네.
이해 가세요?
커피를 먼저 붓냐, 물을 먼저 붓냐에 따라서
아메리카노가 원샷이라고요?
아, 아, 아메리카노 갖다가 이제 one shot을 집어넣을 때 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그렇지, 이게 백오십 밀리리터.
보통 머그잔에 보통 아메리카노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two shot을 집어넣어서 물 자체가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집어넣는 거예요.
네. 아, 네.
알겠죠? 그렇지만 롱블랙은, 롱블랙은 보통 뭐예요? 한 사, 오 온스, 보통 한 백이십 밀리리터에서 백오십 밀리리터 two shot을 집어넣는 거예요. 훨씬 더 진하죠. 그 다음에 뭐냐면 어느 걸 먼저 붓느냐.
물을 먼저 붓느냐?
자, 에스프레소 먼저 붓다면 아메리카노.
음.
물을 먼저 붓고 그 위에다 보면 롱블랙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롱 블랙이 더 진하다. 그 다음에 요즘은 요즘 어떻게 볼 때 어느 게 더 보기가 좋아요? 롱 블랙이 더 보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요즘 어떻게 해? 예.
스펠링이 어떻게 돼? Long bread.
요즘은 어떻게 했냐면 아이스, 아이스 long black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단톡에 단톡에 보내주셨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에도 뭐냐면 자, 얼음을 넣고 찬물을 붓고 그 다음 뭐를 넣어요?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자, 물을 붓고 에스프레소 뽑으면은 여기다 부으면 돼요.
언액을
알겠죠?
그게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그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론스 이론스
요즘은 이런 식으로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롱 블랙식으로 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갖다 해주는 거예요.
아, 물을 먼저 붓고 이렇게 하고 샷을
롱블랙.
아, 그렇죠.
넣고 하는 거.
원래는 아메리카노 뭐냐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에스프레소 넣고 원래 물을
그러면
물 부어야 되는데
넣어야지 아메리카노인데
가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왜냐면 크레마도 별로 안 생기거든.
물을 예, 맞아요.
네.
야, 보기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요즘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롱, 그렇죠.
롱블랙식으로 만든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준다.
조금 더 예쁘니까.
자, 이게 보통 이게 삼백이십 밀리리터짜리 보통 이걸 아, 그럼요.
찬물에 넣어도 괜찮아요? 요즘 저렇게
그렇죠.
아, 아는 이렇게 해야 되네.
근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오, 꽉 차는구나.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 예뻐요.
보기가 훨씬 더 이쁘잖아요.
아, 이렇게 하지, 요즘에.
그렇죠? 보기도. 그러면 이렇게 이제 사진 한 번을 갖다 이렇게 여러분들 비교를 분명히 해드렸어요.
예, 이게 아이스 메이커노.
어, 안 찍고
예?
어머, 웬일이야.